안녕하세요, 킹입니다. 오늘은 지금 점심을 안 먹어서 빨리 점심을 먹고 오늘은 이발소를 가서 손톱 하고 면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실까요? 숑숑. 순대 이야기. 오늘 메뉴는 순대국밥이 되겠습니다. 자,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 돼지국밥 먹어보겠습니다. 밑반찬. ASMR. 시원하네. 이열치열. 어허허. 국물까지 싹싹. 쫑. 아, 땀이. 집에 가서 옷을 바꿔 입고 가야 되겠습니다. 집에 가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눈꽃 빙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슈플레스.
맛있다. 약간 계란을 좀
계란하고 버터랑 뭐 해서 딱 넣어서 오븐에 굽는 건데.
사장님 얼굴 나와도 되나요?
아, 네.
<laughs> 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이걸로 갈아입나요?
응, 괜찮아요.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다 받았습니다. 여기 나트랑 이발관
이게 기본 코스고, 기본 코스고, 네, 이게 요게 VIP 2시간 코스.
50만 동. 아, 2시간.
아, 이건 포핸드 마사지.
포핸드 마사지.
네.
포핸드는 뭐예요?
직원 2명이서.
아, 직원 2명에서.
네네네. 마사지를 많이 하는 거죠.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120분. 요거는 이제 그 코팩이랑 발각질 제거가 추가되는 거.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제 요건 여성분들은 보통 면도도 없으시고 해가지고 각질 제거를 추가해가지고 90분 코스로 만들어 놓은 거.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만 어린이용. 어린이들도 똑같은 코스인데 가격을 좀 싸게 해가지고 애들은, 네, 요렇게.
어린이용도 있나요? 어린이용 코스까지. 여기가 나트랑 이발관입니다.
네.
자, 여기 위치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앞에 저 파란색 저기가 대나자 스토어입니다. 그 맞은편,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트랑 이발관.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바이.